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어제 서울시가 새로운 문화시설 확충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서울도서관 3배 규모의 서울 대표 도서관을 동대문구에 조성하고 영등포구에는 제2의 세종문화회관을 짓겠다는 겁니다. 규모 면에서나 부족한 지역 인프라를 확충하는 면에서 큰 의미가 있는 사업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12월 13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경의선 철도 위에 도로를 만드는 과선교 공사비가 부풀려졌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공사가 미뤄지고 있습니다. 상암동 복합몰 사업 지연이 부당하다는 감사원의 결과가 사실과 다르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대다수 전통시장은 복합몰에 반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구가 공공시설 재배치를 위해 경제개발공사 설립을 추진하는 가운데 부정적 효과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분권 필요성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지만 자치분권 관련 법률안은 올해 처리가 사실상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서대문구 북아현 뉴타운을 관통하는 경의선 철도 위로 도로를 만드는 과선교 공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런데 공사비가 부풀려졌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공사를 시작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아현 1-1구역과 1-2구역 사이를 지나는 경의선 철도. 단절된 두 구역을 잇는 과선교 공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1-2구역 조합이 공사비를 내고 완성된 도로는 서대문구에 기부 체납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과선교 착공 전에 아파트가 완공되면서 서대문구는 조합으로부터 공사비 113억 원을 예치받고 준공허가를 내줬습니다. 그러나 4년째 과선교 공사는 답보 상태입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과 협의가 이루어지면서 올해 7월 착공이 예정됐었지만 이번엔 공사비가 과다하게 책정됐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문제가 불거진 것. 북아현 과선교는 자동차가 다닐 도로교인데 건설비가 비싼 철도교 기준으로 공사비가 책정됐다는 겁니다.
제곱미터당 730만 원을 적용했습니다. 근데 국토부 도로무 편람의 고속도로 교량 구조별 면적별 평균 건설 단가를 보면 최대 금액을 적용하더라도 제곱미터당 330만 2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2배 이상 공사비가 과다 계상됐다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이에 대해 서대문구는 조합 측의 문제를 제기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자 새로운 업체에 과선교 설계를 맡기겠다며 7억 원의 예산을 구의회에 요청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그동안 구청의 관리 감독이 허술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4년 전 조합으로부터 공사비를 예치받을 당시 왜 공사비 책정이 잘못됐다는 사실을 몰랐냐는 겁니다. 결국 1-1구역이 입주하는 내년 8월까지 과선교 공사가 불가능해졌습니다.
이미 공사비 중에서도 계약금을 줬단 말이에요, 업체에. 그렇다면 계약금이 두 차례에 대해서 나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검토를 분명히 했었어야 되죠. 흑과 백을 주민에게 밝히고 지금 조합에 이런 문제가 있으니 이렇게 해서 추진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의견 어떻습니까? 라고 저는 주민들 의견을 수용을 빨리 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12월 안에 주민설명회를 해달라.
한편 서대문구는 구청이 먼저 과선교를 건설하고 추후에 그 비용을 징수하는 방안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
최근 감사원이 상암동 복합몰과 관련해 인허가를 지연시킨 서울시가 부당했다는 감사 보고서를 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 복합몰 출점 반대 대책위원회가 감사원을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감사 보고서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는 주장입니다. 천서영 기자입니다.
상암동 복합몰 출점 반대 대책위원회가 감사원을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발표된 감사원의 감사 보고서가 사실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런 감사원이 정말 누구를 위한 감사를 계획단계에서부터 상인들과의 상생 방안을 모색죠.
대책위가 지적하고 나선 부분은 인근 전통시장 상인들의 의견. 복합몰 입점에 대해 인근 17개 전통시장 중 16곳이 찬성했다고 감사원이
저희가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이면 인정하는 것이 맞는 거고.
사실 그 재래시장의 어떤 기본적인
보고서에 기재했는데 대책위 자체 조사 결과 대부분의 전통시장이 복합몰
때 복합 쇼핑몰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혹시나 찬성하신 분이
입점을 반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조사는 망원시장의 암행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시장을 물어봤을 때 다른 시장은 그런 암행조사도 하지 않았다는 말을 제가 다 물어보고 회장님들한테도 물어보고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다 그 말대로라면은 상인들이 사실 텃밭을 일구었던 것이
이에 대책위는 감사원이 말한 17개 전통시장이 어딘지 밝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찬성했다는 16곳과 반대했다는 한 곳이 어딘지도 정확히 밝혀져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사는 문제에 붙였는데 지금은 죽고 사는 문제가 얘기인 것 같고 저는 감사원에서.
상암 롯데 복합 쇼핑몰 인허가 및 신축을 원천적으로 저희 시장은 반대합니다. 몰이 그 출점을 하게 되면 그 주변의 소상공인들과 우리 시장은 초토화될 것이 분명합니다. 이거는. 예.
한다.
전통시장과의 상생 합의는 도시계획 승인의 필수 요건이 아니라는 감사원 의견에 대해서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왜곡.
복합몰이 출점하고 난 후 상생을 논의하는 건 너무 늦다는 것.
도시계획 승인 단계에서부터 상생 방안이 논의돼야 대기업도 전통시장의 중소상인들도 살아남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등록 단계에서부터 조정을 하거나 상생안을 협의하기에는 너무 늦는다. 이미 대기업들은 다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건축행정, 도시계획 단계에서부터 상생안을 지역상권하고 만드는 게 합리적인 풀 수 있는 방안이다라고 해서 박원순 시장님이 사실 선행행정을 한 거라고 봅니다.
한편 대책위 주장과 관련해 감사원은 별도의 입장은 내지 않았습니다. 인근 전통시장 의견의 경우 서울시에서 제출받은 TF 자료를 토대로 작성됐으며 감사의 핵심은 인근 전통시장의 찬반 의견이 아니라 서울시가 부당하게 복합몰 인허가를 지연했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
올해 뉴스를 통해 자치분권 관련 소식 여러 차례 전해드렸습니다. 현재 공은 국회로 넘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 상황을 보면 아시겠지만 지방정부와 의회의 실질적 권한 강화를 위한 최소한의 법안이 사실상 올해 내 국회 처리가 어려워 보입니다. 자치분권 강화는 이번 정부의 핵심 정책 과제이기도 합니다. 보도에 엄정규 기자입니다.
지방의회의 독립성, 지방의회 예산편성 자율화, 그리고 인사청문회 도입도 아주 시급합니다.
자치분권 실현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마련된 토크 콘서트 자리. 뮤지컬 형식의 신나는 무대이지만 정작 이를 지켜보는 시의원들의 표정이 마냥 밝지만은 않습니다. 자치분권의 실현을 또다시 내년으로 넘겨야 할 상황이기 때문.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 등 자치분권 관련 법률안은 현재 국회 상황으로 볼 때 통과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단 한 번 법안심사 소위에서 검토만 하고 그 이후 아무 결과를 내놓지 않았습니다. 국회에도 가서 또 설명도 하고 장관도 만나고 많은 노력을 경주했지만 지금 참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정권 초 정부가 공공연하게 드러낸 자치분권 의지, 그리고 올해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국회에 상정됐을 때만 해도 분권 강화 현실화에 대한 기대감은 높았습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이 권한도 많이 분권화시켜야 된다고 믿습니다.
시행된 지가 오래됐습니다만 이제야말로 제대로 된 지방자치를 할 때가 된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법안은 국회 법안 소위에조차 상정되지 않았고 자치분권 강화에 대한 염원은 다음을 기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2019년이 자치분권의 또 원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2020년으로 좀 미뤄지게 됐습니다. 의지를 모아서 좀 반드시 내년에는 이게 이루어지기를 좀 희망합니다.
총선이 가까워진 현재로선 20대 국회 내에 자치분권 관련 법안이 통과되긴 어려운 현실. 30년 만에 획기적인 주민주권 구현이라며 의미를 부여했던 법안은 자동 폐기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중구는 도심 산업과 주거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공공기관 재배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개발을 위해 경제개발공사를 설립한다는 계획인데요. 중구의회에서는 행정력이 미약한 기초자치단체의 공사 설립은 무리라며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지역배 기자입니다.
도심 산업이 밀집된 을지로와 생활, 문화, 상업 지역이 몰려있는 신당동 일대에는 각각 서울 메이커스파크와 행정복합청사 건립이 추진됩니다. 여기에 108개에 달하는 낙후된 공공청사의 재배치 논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구는 이를 위해 공간혁신기획국을 신설하고 경제개발공사를 설립해 개발을 이끌겠다는 구상인데 기존 공공시설의 자산 가치가 높기 때문에 정부와 서울시, LH와 SH공사를 통해 1조 원을 유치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중구의회에선 행정력이 미약한 자치단체에서 추진하기엔 무리가 있고 공익을 우선시하는 행정기관에서 수익사업을 벌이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지적입니다.
공공업무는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결코 우선되지 않고 공익이 주가 되어야 하는 특수성이 있습니다.
공공시설의 개발 이익을 민간 업자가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중구가 주도하여 공공시설을 재배치하고 복합개발하고 관리해 그 수익을 중구민에게 환원시킬 중구 경제개발공사를 설립하자는 것입니다.
공사 설립은 중구시설관리공단의 기능과 인력 확대로 추진되는데 공단이 행정조직 개편과 설립 목적이 다른 기관의 업무 이관, 위탁시설 직영으로 이용자와 종사자의 비난을 받는 상황에서 부정적 효과가 더 많을 거라는 우려도 나왔습니다.
우리 중구의 행정은 기본과 범위도 없이 배가 산으로 가게 될 것인데도 계속 조직을 흔들어 수익사업을 확대하고 외부에서 근무자를 대거 채용하고자 하는 의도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불확실한 사업성, 방만 경영, 경쟁력 약화 등의 문제점이 대두될 수 있으나 사업 타당성을 분석하여 부채 관리 기준을 정립하고 철저한 관리 감독을 통해 의원님께서 우려하신 점이 발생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중구는 의회에 시설관리공단의 경제개발공사 전환 비용으로 내년 예산안 3억 4,900만 원을 심의 요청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현재 뚝섬역 인근에서는 수제화 홍보관 신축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해당 공사는 중간 설계 변경으로 인해 완공 시점이 올해 말로 연기됐는데요. 이런 가운데 공사업체 측은 구청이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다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뚝섬 수제화 공동판매장 사이 수제화 홍보관 신축 공사가 한창입니다. 홍보관은 이달 초 완공 예정이었지만 이달 말로 연기됐습니다. 시공 과정에서 설계가 변경된 것. 공사업체 측은 총 공사 비용이 8,700만 원인데 해당 금액으론 당초 설계대로 공사를 할 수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설계는 하이 퀄리티로 해놓고 돈은 3분의 2도 안 되는 돈을 주고 제가 다 찾아가지고 문제점을 찾아가지고 그리고 다시 설계 사무소에 보내서 문제 있다 인정하고 그거 다 변경하고 말만 공사 중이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그거에 대해서 페널티 물겠다 이러니까 이게 예산적으로 문제가 많은 문제.
해당 공사 금액엔 홍보관 인테리어 비용, 에어컨과 간판 설치비, 여기에 전시용 구두 10켤레를 사는 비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사업체는 이에 대해서도 불만의 목소리를 높입니다. 시공 과정에서 구가 업체 측이 예상한 것보다 높은 수준의 인테리어와 에어컨, 간판을 요구하면서 갈등이 빚어진 것. 구두 비용 역시 한 켤레당 45만 원에 달하는 장인의 구두 10켤레를 사라고 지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사 관계자는 시공만 하기에도 부족한 금액인데 구가 무리한 요구를 한다며 난색을 표합니다.
8,700만 원 예산 안에가 들어가 있어요. 에어컨 2개 들어가야죠. 가구 넣어야지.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신발까지 사줘야 돼요. 제가. 그냥 신발 안에 45만 원이 들어가요. 오지가면 제가 찾아가서 그냥 직발하십시오. 우리에서 까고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이에 대해 구는 홍보관의 빠른 개관을 위해 한 업체에다 모두 일임한 것이라며 공사 입찰 당시 해당 내용 모두를 업체 측에 고지했고 이를 업체 측이 받아들여 공사를 시작했다는 입장. 또 설계를 변경한 것은 공사 업체 측의 요구에 따른 것이라며 업체 측이 감당해야 할 부분이라 일축했습니다.
저희가 에어컨이랑 뭐 내부 인테리어랑 다 포함해가지고 금액을 뽑아달라고 했거든요. 설계업체에다가. 그 금액을 가지고 이제 입찰을 한 거죠.
또 수제화도 사라고 좀.
그러니까 그 내용까지 다 금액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저희가 뭐 없는 걸 사라고 하지는 할 수는 없잖아요.
이런 가운데 업체 측은 올 연말 완공해야 한다는 압박감과 공사 기간을 최소한으로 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100억 원을 들여 추진된 성북구 장위 13구역 도시재생 사업이 이달까지 모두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공감을 이끌어내지 못하면서 미니 재건축이라고 불리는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새롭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입니다.
재개발이 해제된 장위 13구역에서 진행됐던 도시재생 사업. 하지만 주차 공간을 확보하거나 좁은 도로를 넓히는 등 주민들이 가장 염원했던 해결 방법을 제시하진 못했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이렇게 공영 주차장이 설치됐지만 이곳의 주차난을 해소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결국 주민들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우후죽순 들어서는 신축 빌라로 구역 노후도가 더 완화되기 전에 정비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것.
소위 말하는 장위동도 쇼핑몰 아시겠지만은 주차 한 곳도 설치가 도시재생사업은 말 그대로 가로 하나를 꾸며주는 것, 실질적으로 가격 형성에 도움을 주는 것은 아니에요.
규모는 작지만 사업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에 집중한 겁니다.
주민들이 가지는 가장 큰 박탈감인 수익의 발현, 내 재산 가치의 상승하고는 전혀 맞지가 않죠.
하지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소규모로 진행되다 보니 소위 말하는 나홀로 아파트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현재 모두 4곳의 구역이 공동으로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소규모 정비사업을 통해서 개발을 하되 그것을 연접해서 개발을 해서 실질적으로는 그 작은 규모의 연접 개발들이 모여서 우리가 옆에 단지 못지않은 중규모 이상 대규모 단지로 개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해당 지역의 주민 80%가 동의를 해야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업이 추진 중인 4곳의 평균 동의율은 65%. 재개발로 해제됐던 장위 13구역에 다시금 개발의 바람이 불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
미세먼지가 지나고 또다시 찾아온 한파. 아무래도 야외 활동이 제약받는 계절입니다. 이런 가운데 사시사철 나비를 볼 수 있는 나비정원과 과학체험관이 겨울철 가볼 만한 곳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불암산 나비정원과 서울시립과학관은 어떤 곳인지 박선화 기자가 차례로 소개합니다.
영하의 강추위 속에서도 푸르름을 유지하는 곳. 나무와 꽃은 생명력이 넘칩니다. 꽃밭에 앉은 나비는 한가로이 날개짓하고 나비 두 쌍은 사이좋게 어디론가를 향해 날아갑니다. 지난해 9월 개장한 불암산 나비정원에선 4종 1000여 마리 나비를 사시사철 관찰할 수 있습니다. 1년간 10만 명 넘는 관람객이 다녀갈 만큼 명소가 됐습니다.
큰줄인나비, 배추인나비, 남방노랑나비, 암끝 검은나비까지 해서 네 종이 현재 1,000마리 정도 날아다녀서 따뜻하게 이제 나비를 보시면서 생태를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서울시립과학관에는 어린이 전용 전시실이 새로이 문을 열었습니다. 인위적으로 소용돌이를 일으키는 14m짜리 다이나믹 토네이도는 국내에서도 처음 선보이는 시설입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있는 이 전시물은 바로 자전공전인데요. 계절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수학문화관과 우주학교, 청소년 문화의 집에 이어 계절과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시간도 보내며 학습까지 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늘어난 겁니다.
우리 노원은 참 교육 인프라가 이래서 또 하나 생겼습니다. 이 과학관, 또 우주학교, 수학문화관, 학교 밖에서 공교육을 보강하기 위한 이런 시설들은 계속 아마 늘어날 것입니다.
한파와 미세먼지 탓에 야외 활동이 더욱 힘들어지고 있는 겨울철. 학교 밖 문을 연 나비정원과 과학관이 아이들의 상상력과 호기심을 자극하는 곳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아입니다.
일명 민식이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앞으로 모든 어린이 보호구역에는 과속 단속 카메라와 같은 사고 예방 시설 설치가 의무화될 전망입니다. 이에 앞서 서울시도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 예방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서울에 지정된 어린이 보호구역은 1,721곳. 스쿨존이라 불리는 어린이 보호구역은 학교와 유치원 주변에 지정됩니다. 이곳에선 대부분 차량 운행이 시속 30km 이하로 제한됩니다. 만약 이를 어길 땐 2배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하지만 정작 대부분의 스쿨존엔 단속 카메라가 설치돼 있지 않은 상황. 서울의 경우 과속 단속 CCTV 설치율이 4%대에 그치고 있습니다. 상황 이렇자 서울시가 스쿨존 과속 단속 카메라 설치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2022년까지 초등학교 주변 모든 스쿨존에 단속 카메라를 설치하겠다는 것. 현재 초등학교 주변 스쿨존 606개소 중 단속 카메라가 있는 곳은 79곳뿐입니다.
대로변이라고 하면 초등학교 주변이거든요. 어린이집은 사실상 골목길이 많아요. 유치원이나 뭐 어린이집도 대로변에 혹시 있어서 설치를 해야 된다면 그런 데도 검토를 해야 되겠죠.
어린이 보호구역 내 사고 요인으로 꼽히는 불법 주정차 단속도 강화됩니다. 서울시가 모든 초등학교에 불법 주정차 단속 CCTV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당장 단속 카메라가 없는 스쿨존은 특별 단속반을 구성해 별도로 단속을 진행한다는 것. 스쿨존 불법 주정차 역시 적발 시 2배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 아이들이 많이 몰리는 학원가 주변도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신규 지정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 사고가 발생한 77곳의 스쿨존을 대상으로 현장 조사를 진행해 사고 예방을 위한 시설물 개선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사고 위험 지역엔 방지턱과 과속경보 표지판이 함께 설치됩니다. 한편 지난 5년간 서울의 스쿨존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는 모두 440건으로 6명의 아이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희진입니다.
종로구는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의 안전보건경영시스템 인증을 받았습니다. 지난 2011년에 이어 두 번째 인증을 받게 된 종로구는 공사 현장의 안전사고 제로화 달성을 목표로 안전보건정책을 구정 운영에 반영하고 안전지침과 기준을 규정화했습니다. 또한 현장 특성을 고려한 위험성 평가와 공사 관계자를 대상으로 한 정기교육을 열고 있습니다. 종로구는 앞으로 공사장 안전의식 10계명 소책자를 배부하고 안전의식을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주말은 서울 곳곳에 집회가 예정돼 있어서 교통 혼잡이 예상됩니다. 내일은 광화문과 여의도, 서초역 주변에서 집회가 예정된 가운데 일부 지역에서는 교통 통제도 있을 예정이니까요. 미리 확인하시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